형석이도 맨 뒤에서 편하게 와.
그러니까 형 찍으란 얘기잖아.
<laughs> 아니, 너 앞으로 가. 내가 찍어줄게.
자꾸 분량 늘리려고 그래.
<laughs> 아, 그런 의도 전혀 아니었는데, 얘기하고 보니까 그러네. <laughs>
바닥 많이 미끄러워 조심해요, 형.
어, 풀이 많네. 와, 완전 자연이다, 자연. 이런 냄새는 군대에서 훈련할 때랑 벌초하러 갈 때밖에 못 느끼잖아.
그렇죠.
어. 야,
와.
이럴 수가. 야, 와,
예? 텐트?
어.
오늘 임도 일정은 이제 다 끝났고 마지막 캠핑이 남아있습니다. 캠핑은 MOTOCAMPING. 어제하고 오늘 지금까지 1시간 반 자고 이러고 놀고 있어요. 미쳐가지고. 빠빠라빠빠. 일단 빨치 사장님 트레일러에서 저희 장비들을 꺼내가지고 얼른 결속하고 먹을 거 사서 베이스 캠프로 이동할 겁니다. <laughs> 저희 머신들은 다시 또 MOTOCAMPING 세팅을 하고 이제 베이스 캠프로 가고 있습니다.
네, dual purpose의 장점이죠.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. 안 봤어. 아이. 야, 우리 꼬시시 형의 막걸리 사랑은 저 옆에 매달려 있는 거 보이세요? 저거 막걸리입니다. 아주 막걸리 하면 환장을 하지 그냥. 막걸리 귀신. 가평 시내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대형 마트에 가서 먹고 싶은 거 골라가지고 move it move it. 뒤에서 보니 이런 상거지들이 없네요. 분명 맛있는 걸 사서 담았는데 쓰레기 같네. <laughs> 해가 지기 시작하니까 공기가 차가워지네요. 이제 쌀쌀합니다. 아까는 정말 더웠었는데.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오네요. 사업자 내고 일 바빠지면서 여기 올 일이 진짜 없었는데 형들 덕분에 또 다시 한번 가는데 얼마나 바뀌었을지 궁금하기도 하고. 와우! 와우! 형! 여기가 더 평지 아니에요, 형님? 아니, 여기가 더 평지니까 바이크를 일로 옮기는 게 낫지 않을까, 형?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저기 자꾸 쫄배기.